안녕하세요. 국가무형문화재 제30호 가곡 기획행사 나랏소리 나랏노래 남녀창 가곡의 향연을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공연의 진행을 맡은 안정아입니다. 예정대로라면 이곳 서울 돈화문 국악당에서 7월 28일에 관객분들을 만나게 되는 것이었는데요. 안타깝게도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게 되면서 이번 공연은 부득이하게 온라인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같은 공간에서 마주하면서 우리 가곡을 나누게 되지는 못했지만요. 한편으로는 계신 곳 어디에서나 편안하고 보다 가깝게 오늘 무대를 감상하실 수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무쪼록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하루빨리 공연장에서 뵙는 날이 오기를 저도 바라겠습니다. 오늘 공연은 국가무형문화재 제30호 가곡 기획행사이자 한국가곡보존회의 28번째 정규연주회입니다. 가곡 예능 보유자이신 김경배 선생과 그의 지도하에 전통가곡의 맥을 이어나가는 가곡 전수자들이 본 무대를 만들어갈 예정인데요. 그 시작은 가곡의 멋을 진하게 느낄 수 있는 독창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들려드릴 곡은 남창가곡 반우반계 편락 나무도입니다. 편락은 촘촘히 엮어나가는 낚시조, 즉 엮는 낚기라는 뜻으로 편락시조라고도 불립니다. 환계락 반엽과 같이 반우반계조로 곡의 전반은 우조, 그리고 곡의 후반은 계면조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인 곡입니다. 그러면 국가무형문화재 제30호 가곡 예능 보유자이신 김경배 선생의 노래로 남창가곡 반우반계 편락 나무도 함께 듣겠습니다.
아무도 바위 얼담은 아이고 여기 아도래한가 아이는 한가운데 일천석 신은 아이도 일고 아도근도 정성다고 지도 빠지고 바람 불어 물결치고 화두 이서잉 따자진 하루의 갈 길은 천리 놀리는 그 사연이 감 어디 참의 언제 영마 가진 볼던 부정만난 도사한 임명이 아니사